홍대 합격을 이룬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 속성이 있었을까? 그런 속성은 존재한다. 특히 홍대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런 증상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 홍대를 준비하시는 학생들을 위해서 조금 근본적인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마인드 세팅과 관련된 거니까 물론 하나하나 열심히 하고 전략도 잘 세우고 좋은 결과를 위해서 좀 더 효율적인 로드맵을 잡는 것도 입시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은 맞죠. 근데 그 이전에 조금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 보면 어떤 마음으로 입시를 하는가, 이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이제 이 홍대 입시를 2009년 홍대 입시 변화 첫 해부터 현재까지 약 1550명 정도의 학생들을 합격을 시켰고, 근데 많은 학생을 본 거잖아요. 이보다도 더 많은 학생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학생들을 직접 만났고, 또 합격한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제가 이제 가르쳤을 때 이런 궁금증이 생겼어요. 어떻게 보면 성공적인 입시 결과 홍대 합격을 이룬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 속성이 있었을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다면 그게 무엇일까? 실력을 넘어서 학생의 어떤 성향, 기질, 특성, 이제 그것 제가 이제 속성이라고 일컫는다면 그런 속성이 과연 존재할까? 존재한다면 무엇일까? 이제 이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그런 속성은 존재한다. 입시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입시에서 성공한 홍대 합격자들의 공통적 속성을 제가 한번 5가지로 정리를 해봐 드리려고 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입시를 대하는 태도의 문제잖아요. 마음의 문제잖아요. 이 학생들의 특징은 지나간 것에 목매지 않는다. 근데 보통은 지나간 것에 대해서 집착을 많이 해요. 아, 내가 1학년 1학기 때부터 안 했는데 했었어야 되지 않나요? 아, 또 3학년 되면 지금 너무 늦지 않나요? 이런 거 못했는데 너무 불리하지 않나요? 이런 질문들. 근데 생각해보면 그것 자체는 지나가 버린 거고 시간을 돌이킬 수 없잖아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거고 빨리 잊고 지금 이 시기에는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합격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라고 빨리 질문을 전환해야 되는데, 이거 옛날 거 괜찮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경우는 사실은 합격하는 방향이라기보다는 후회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니까 그것은 그렇게까지 좋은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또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다. 이게 유독 홍대를 하는 학생들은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해요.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나요? <laughs> 또 예고 학생들 있지 않나요? 불리하지 않나요? 자꾸 비교하면서 유불리를 따지거든요. 입시는 유불리의 프레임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맞는 입시 전략을 설정해서 되게끔 만드는 거지, 자꾸 남들과 비교해서 유리한가요? 불리한가요? 그게 무슨 도움이 돼요? 남들과 비교하기보다는 자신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신만의 이야기, 자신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보여주면 대학에서 충분히 긍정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데, 자꾸 남들과 비교해가지고 따라하려고 하고 자꾸 뒤처진 느낌 받고 불안해하고 이런 것 자체는 입시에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남들과 비교하기보다는 자신이 무엇을 더할 수 있고 자신의 이야기가 무엇이며 어떤 스토리로 내 학생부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보여줄 수 있을까, 이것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것도 되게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지 않는다. 근데 또 이 입시를 하다 보면 특히 홍대 준비하는 것 자체가 불안 요소가 많다 보니까 대부분 학생들의 질문들이 저 홍대 준비했는데 안 되면 어떡해요? 이 질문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아니 <laughs> 그러면 홍대뿐만 아니라 대입을 준비하는데 안 되면 어떡해요? 라는 이 질문이 도대체 뭐 어떤 답을 원하는 질문인지, 뭐 예를 들면 안 되면 어떡해요? 아니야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laughs> 뭐 이 답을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래 안 되니까 빨리 포기하자, 이 답을 원하는 건지, 그거는 감정의 문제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홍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의 특징은 눈앞에 딱 보이는 성과가 약간 불투명하니까, 특히 서류평가라는 그 요소 자체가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요. 마치 수능 점수처럼 내가 공부한 것에서 정확하게 내가 답을 맞추면 정답, 틀리면 오답, 이게 답이 명확하다기보다는 서류평가는 타인이 그냥 자기의 주관에 의해서 모든 것을 결정지어 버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많지 않잖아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자꾸 안 되면 어떡해요? 안 되면 어떡해요? 일어나지도 않는 그 미래로 달려가서 자꾸 그 불안감과 존재하지도 않는 그 불안감과 막 섀도우 복싱을 막 하거든요. 저는 입시에서 가장 좋지 않은 상황이 불안감과 싸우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시간이 가장 무의미하고 가장 안타까운 시간이에요. 그냥 늪에 빠져서 한 걸음도 전진하지 못하고 계속 제자리 달리기만 하고 있는 그 시간이 불안감과 싸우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그 불안감은 놀랍게도 끝없이 증폭돼요. 망상까지 이르게 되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빨리 차라리 공부를 하고 실기를 하고 열심히 해야지, 자꾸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미리 걱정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특히 홍대 준비하는 학생들이 이런 증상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지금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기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잘 될 거야 라는 믿음으로 좀 생각을 바꾸시지 않으면 이건 너무나 사실은 무기력한 시간이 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 보통 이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엄청난 걸 해야 합격할 거야. 이게 경쟁도 치열하고 홍대 가는 거잖아. 전국에 몇 명 안 뽑잖아. 진짜 대단한 게 있어야 합격할 거야 라는 잘못된 믿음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합격하는 학생들의 특징은 대단한 것을 하려 하기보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사소한 것들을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아니 뭐 비교과 활동이 대단한 게 있나요? 학교에서 하는 거 그때그때 꾸준히 열심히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한 것을 기록으로 남기고 선생님한테 그때그때 보여드리고 성실하게 했던 것들을 계속 쌓아나가는 것이 중요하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 대단해져 있는 것이지, 자꾸 눈앞에 있는 걸 하지 않고 아 이거 갖고는 안 돼, 좀 부족한 것 같아, 이런 거 이런 거 해야 돼, 마치 관념적으로 뭔가 엄청난 것이 있다는 믿음으로 그 엄청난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눈앞에 있는 것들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하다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요. 너무 대단한 걸 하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해야 될 것들, 단기적인 목표를 세우시고 그것 하나하나를 성취해 나가는 기쁨을 쌓아나가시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합격한 학생들의 특징은 유연하게 생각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상에 입시의 정답이 어디 있어요. 누군가의 경험에 너무 경도되어서 이렇게 해서 합격했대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 라는 경직된 사고로 입시를 치르다가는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렵게 될 거예요. 본인의 상황이 다르고 본인의 입시 맥락이 다르고 본인의 조건이 다르고 여러 입시 환경들이 달라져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다라는 경직된 답을 가지고 그 답으로 입시를 해석하다 보면 본인에게는 완전히 어긋난 입시를 하게 될 수 있잖아요. 유연한 사고라는 이 지점이 더 중요한 부분은 결국 면접이에요. 면접 문제가 계속 바뀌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성적으로 표현력 연습만 오래 한 학생들은 이런 문제를 풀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따라서 이제 다양한 답이 존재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유연한 사고를 기르지 않으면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5가지가 좋은 결과를 얻은 학생들 안에서 찾아낸 공통적 속성이고, 또는 제가 그 학생들에게 배워야 될 점이라고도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 입시라는 이 상황이 학생들에게는 매우 어려운 문제고 굉장히 큰 위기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당부드리는 점은 입시가 인생의 끝은 아니잖아요. 대학 가면 인생 끝! 이걸 목표로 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입시도 하나의 중요한 과정이잖아요. 이 중요한 과정을 본인을 조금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과정으로 활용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이 5가지 공통적 속성을 한번 들어보시고 이런 지점들을 자신의 입시에 투영하거나 녹여내면 성장하는데 큰 밑거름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실히 생각하니까 이 부분을 조금 더 고민해 보시고 입시를 치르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